위로 쭉 올라가기 위해서 다음 마을로 가야 되는데 어디로 갈지 모르겠네요. 제가 가고 싶은 데를 찾아야 되는데 달랏이랑 나트랑 뭐 이런 데는 안 가려고요. 저는 이쪽으로 붙어가지고 가려고요. 플레이쿠, 꼰뚠, 부온마투옷 이쪽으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여러가지 정보를 한번 찾아보고 마을에서 정리를 하고 호치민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체크아웃하고 나왔습니다. 버스에 탔는데 <clears throat> 이 짐무게도 같이 내는 건가 봐요. 원래 버스비가 구글 그거에서 봤을 때는 2만 동인가? 2만 동이었는데 제가 여기 마을 올 때 3만 동 냈거든요. 근데 그냥 뭐 가격이 오른 건가 싶었는데 그게 아니고 보니까 짐 무게까지 해가지고 3만 동 내는 것 같아요.
How about departure time you want?
Sorry?
How about departure time?
Departure?
Departure time. The time go. I mean the time departure time.
아, depart.
Right now on I'm sorry to say, but we are sold out the ticket right now.
Do you have right now? Today?
Yes, today we are sold out.
Today?
Yes.
<laughs>
<laughs> No more ticket left.
Oh my god.
The bus company over there, Phương Trang.
The black store?
Yes, the orange.
Orange?
Yes.
아, 오케이. Thank you. <clears throat> 와, 오늘 가는 버스 끝났네. 여기네, 여기. Do you have a bus? I'm going to 부온마투옷.
Đà Lạt.
어? No, 달랏. 부온마투옷.
À,
옆에 구글 맵에서 알려준 데는 일단 오늘 티켓은 없대요. 거기서 알려주는 다른 버스 회사로 한번 가봐라 해가지고 일단 일로 오게 됐습니다. 내일 아침에 거 타도 되냐고 물어보는데 저는 오늘 그냥 빨리 가고 싶어가지고 오늘 여기 더 있어봤자 할 것도 없고 그래서 일단 다른 회사로 와봤습니다. 근데 지금 잠깐만 앉아서 기다리라고 하네요. 확실히 달랏을 가는 사람들이 많은지 달랏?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다시. Can I book?
Yes.
Yeah, I wanna book.
One
One ticket.
Time.
Yeah. 5 p.m. Excuse me. How many time go to there? 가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려요? 제가 이거 물어봤습니다. 다시 자리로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뭐 해주시네. Thank you. 일단 티켓은 샀고요. 한 23만, 24만 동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돈 한 만 얼마 조금, 만 얼마 정도 되네요. 여기 11시 버스인가? 그런데 여기 10시까지 여기 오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10시까지는 뭐 밥 먹고 여기 근처에서 쉬어야 되니까 일단 카페로 저는 가서 쉬겠습니다. 저는 잠시 카페 왔는데 이렇게 아이스 아메리카노, 크로플, 반미 3개 해가지고 한 6,000원? 6,000원 나왔습니다. 여기 사람 많아요. 버스 타러 왔습니다. 아까 낮에 근처에 그냥 카페에서 한 7, 8시간 있다가 근처에서 또 밥 한번 먹고 그러고 이쪽으로 왔어요. 지금 11시 버스거든요. 저는 지금 미니밴을 탔고요. 원래 11시 5분 시간인데 10시 되니까 바로 출발하네요. 아, 그 미니밴 타고 이 버스 정류장에 데려다 주는 것 같아요. 그 버스 정류장에서 여기서 그 시간 맞게 뭘 타고 가는가 봅니다.
Xin mời khách giữ vé đi Bảo Lộc Đà Lạt chuyến 23 giờ 02.
8 a.m.
Xin mời hành khách di chuyển ra xe 28373.
아, 부온마투. 아, Toilet.
Xe đang đậu đối diện ô cửa kiếng số 5 phía bên hàng cây.
아, 오케이. 오케이.
Vào lúc 23 giờ 1 phút, vui lòng di chuyển ra xe 0. Mời hành khách đi Cần Thơ vào lúc 23 giờ 00.
짐 저기 놓고, 그러니까 부온마투옷으로 가는 사람들이 많이 없어서 그런지 이 버스 아니라는 식으로 얘기하더라고요.
Vui lòng di chuyển ra xe 0 2 4 6 3.
제가 말이 안 통하니까.
Mời hành khách đi Vĩnh Chương vào lúc 23 giờ 00.
근데 그 제가 부온마투 간다고 city로 간다고 하니까
Vui lòng di chuyển ra xe 2 4 5 6 0.
그제서야 이제 짐 넣어 주셨어요.
Xe đang đậu phía trước đã đến giờ khởi hành.
와, 엄마 이거 난이도 진짜 어렵다.
Xin cảm ơn.
이거 그냥 영어 아무것도 안 되면 안 되겠어요. 누구 하나 붙잡고 도와달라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오, 신발도.
Ở dưới nha. Em số nhiêu?
Thank you. Hello. 아니 근데 이렇게 가면 내 앞에 앉는 분 발냄새 다 맡겠는데? 안 그래요? 친구들끼리 가면 재밌겠는데. 그리고 제일 뒤에는 5좌석인데 5명 다 타면 절대 안 될 것 같은데? 작동되는 것도 없어요. 에어컨도 왜 이렇게 바로 있어가지고 가다 보면 추울 것 같은데. Do you like banh mi? Banh mi. Banh mi. You like? 부온마투옷.
Buôn Ma Thuột.
응.
Hotel.
코끼리하고 뭐 이런 거 있는 것 같아. 와, 부온마투옷에 그 sleeping 버스를 타고 왔는데, 아, 이거 괜찮네 완전. 아니 제가 원래 버스를 좀 좋아하는 편이라서 그냥 노래 듣고 오는 거 그런 걸 좋아하거든요. 버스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그리고 제일 처음에는 이제 뒤쪽에 그 위에 어떤 분하고 같이 이제 그냥 둘이서 이렇게 있다가 밑으로 내려오래요. 그래가지고 편하게 있다 왔습니다. 그냥 뭔가 그 수학여행 가는 그 어떤 말 한마디 안 해보고 잠만 자면서 간 버스인데 뭔가 분위기가 좋더라고요. 하노이까지 가는 길에 혹시 또 sleeping 버스를 이용할 구간이 생기면 또 한번 이용해 보려고 합니다.